안녕하세요. 쫄쫄장기입니다. 기마대 양기마 장기네요. 면포를 해서 병을 달라고 한번 해주고 차기를 확보하고요. 중앙졸 열고 마 올라가고요. 차기를 또 확보하고요. 이건 상잡으로 가는 거죠. 항상 똑같은 패턴. 상으로 여기 잡으면 안 잡고요. 잡고 열면 안 됩니다. 아, 열어도 되나요? 이 모양. 아, 차가 올라와 있어서. 포가 돌아오는데 포가 돌아오고요. 마가 올라올 가능성이 있죠. 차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상 가서 차 못 나오게 하고요. 이렇게 지켰고 중앙도 올라갈게요. 잡을 때 못 잡는다, 그런 수죠. 막으면 밀고 올라온다. 상으로 먼저 잡을까요? 여기를? 아니면 포로 잡고 포로 누르는 거 있고, 누르면 한 번 올릴 때 내리면 잠깐 생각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막는 거 있고요. 지금 왕을 돌리면 잡을 때 포가 미리 돌아왔어야 되는데 잡을 때 못 잡으니까 이거를 올리면 한 칸 넘는다. 간다, 올린다, 넘는다, 또 올린다. 안 되네요. 그냥 잡을게요. 잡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는 포 돌아오고 포가 넘고요. 저쪽을 이쪽이 더 거슬렸나 봅니다. 마가 올라간다. 마가 올라간다. 일단 올라가서요. 상 잡으라고 하고요. 잡고 자주 오네요. 마가. 이렇게 붙여야죠. 잡을 때 이렇게 잡아야 되니까. 근데 말을 줍니까? 조금 의외네요. 말을 주는 건. 상은 뭐 가면은 이쪽 갈 수 있는데 돌아와주고 포를 간접적으로 위협을 한다. 마가 달라. 달라는 게 아니라 마장에 차포 건다는 거죠 지금. 그런 수입니다. 그래서 차가 여기 올라와야 되는데요. 그렇죠. 이때 포를 잡겠다. 상이 들어가나요? 오, 약간 의외수를 둡니다. 상을 잡겠다. 상이 들어가나요 이제는? 그래도 안 가나요? 근데 제가 지금 생각하는 수는요, 장군을 부르고요, 올라가서 대를 하는 겁니다. 차가 피하면 뒤에 병이 잡히니까 그런 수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를 하자. 차가 만약에 피하면요, 마가 잡으면서 면포를 걸죠. 그래서 차가 피할 수는 없는 그런 모양이고요 지금.
근데 이걸 잡으면은 또 장군에 포를 잡을 수 있는데 천궁을 또 할 겁니다. 근데 천궁을 하면 상이 잡히죠. 그러니까 지금 모양에서는 한나라가 무조건 손해가 납니다. 대를 하면은 아마 상이 잡힐 거고요. 포를 주진 않을 거니까. 대를 피하면 차가 그냥 여길 잡고 병을 잡고요. 대를 피하는 것도 이쪽이나 뭐 이런데 못 나오죠. 여기 못 나오고 못 나오고. 아, 대를 안 한다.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네요. 대를 안 하는 방법이 있었네요. 대를 안 하는 방법을 생각을 못했네요. 아, 손해가 발생이 안 되네요. 대를 안 하면. 뭐 제가 하고요. 점수는 뭐 조금 적긴 한데 마가 두 개니까 만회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한번 갔다가 오면은 붙일 때 산길만 이제 잘 보면 되죠. 올리면 잡을 때 마가 가는데 문제는 포가 어딜 넘으면서 일단 한번 교환을 하고요. 여기 1차로 마가 가고 가고요. 이쪽 가면 병하고 포 동시에 걸리고요. 마 잡나요? 마 잡아도 뭐 일단 장군 한 번 더 장군인데 이 자리가 좀 위험하죠. 눌릴 수 있는 자리라 좀 위험한데 지금 다른 마가 하나 있으니까 다시 올리고 아직도 제가 점수는 뒤처지고 있습니다. 붙인다, 포로 잡는다. 여기 졸이 좀 움직이기가 그러네요. 상이 여기 오면요 좀 면포가 위험하니까 왕을 내려서 좀 포를 다른 데 좀 보낼게요. 산은 원래 뭐 들려고 했는데 중포하겠다. 중포 오면 그냥 마로 잡겠습니다. 무슨 수죠? 상이 가서 상장 같은 걸 부른다, 뭐 그런 순간 중앙으로 나오겠다. 중앙으로 나오겠다. 여기, 여기, 여기 이쪽도 있네요. 일단 넘고 포가 갔다가요. 포장 부르면 포가 오면은 그냥 마로 잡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병도 못 움직이잖아요. 여기랑 여기랑. 그죠? 그런 상황이고. 이거는 여기서 장군을 부르면은 산길이네요. 산길을 조심해야 되죠. 항상. 일단 넘고요. 그 다음 수는 마가 가서 달라 그러면 상이 어디 빠지면서 잡을 땐 없으니까 병을 달라고 일단 하고요. 올리면 잡히니까 아마 옆으로 이쪽이나 이쪽이나 옆으로 할 겁니다. 또 달라고 해주고 올리면 또 달라고 해주고요. 이쪽으로 오면은 마장에 포 잡히죠. 마장에 포가 잡힙니다. 천궁을 못합니다. 포가 있어서.
이 천궁으로 길을 막으면 되는데 이 포가 있으니까 천궁을 못하고요. 포 잡히면 점수 차이가 이제 나기 시작하니까 상이 있는데 어디 갈 곳이 별로 없습니다. 이거는 포를 살릴 방법이 없습니다. 유일한 게 왕으로 이렇게 막는 건데 그게 안 되니까 병이 또 걸렸고요. 포도 걸렸으니까 포를 지켰는데 이러면 이제 순식간에 점수가 10점 정도 차이가 나니까 장기가 끝이 나네요. 왕이 올라왔고요. 또 마장에 뭐 이걸 잡겠다 이런 수. 나가고 이거 못 지키나요? 마가 오고요. 마가 내려오고 상 달라 그럴 때 상이 올라오면 마로 <laughs> 잡고 교환할게요. 마랑 상을. 그냥 기권을 하시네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마지막에 제가 생각한 수는 마가 오고요. 이쪽에 상을 달라고 했을 때 상이 이제 갈 곳이 여기랑 <laughs> 여기밖에 없는데 여기 안 오잖아요. 여기 오면 그냥 잡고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려고 했습니다. 기마대 양기마고요. 이거 굉장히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죠. 여기를 안 올리는 경우 이런 방법을 좀 씁니다. 항상 목표는 상이고요. 여기는 안 잡고. 이거의 단점은 마가 나왔을 때요, 장군을 못 잡습니다. 이게 상장이라. 이걸 조심해야 돼. 그래서 제가 고민한 게 왕을 옆으로 돌릴지, 근데 왕을 돌려도 이게 좀 안 좋아요. 포가 미리 넘어와 있으면 이렇게 되면은 포가 이렇게 넘어온 모양이면은 뭐 이렇게 잡으면서 뭐 걸겠다 이런 거. 또 이 장군으로 빠져나갈 수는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laughs> 그냥 잡기로 했고요. 돌아오고. 근데 저 여기 잡으면은 저도 좀 고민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마가 나가면 되긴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쪽 상이 살을 잡았을 때 보통 마가 들어와서 면포를 수비하는데 이 모양에선 차가 와가지고 면포 달라고 100% 그렇게 하거든요. 마가 면포를 지켜주는 그런 모양을 항상 유지를 했는데 이러면 잡았을 때 왕이 그냥 내려가야 되고 면포가 좀 위험할 수 있어서 조금 고민을 하려던 찰나에 갑자기 옆에 상을 잡겠다고. 이 상 때문에 차가 못 나와서 그런가요? 잡고. 근데 갑자기 말을 여기서 실수를 하셨어요. 이 상은 어차피 못 잡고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를 이쪽으로 붙인 거는 이것도 옆으로 붙이면 마장 또 나오니까요. 그래서 말을 잡으면서 제가 좋아졌고요. 대를 하고, 저는 여기서 <laughs> 무조건 제가 이익인 줄 알았어요. 상대가 당연히 대할 줄 알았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포가 잡히니까 천궁을 하면 이쪽을 잡겠다 이런 거였는데 대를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제가 점수는 뭐 뒤처지는데 마가 2개 있고요. 졸이 더 많으니까요. 3개 충분히 해볼 만하다 판단을 했고, 여기서 이제 병 하나 잡으면서 따라가죠. 그 다음에 여기 있으니까 포장을 부르면 그냥 마로 바로 잡죠. 그래서 포장을 못 불렀고, 여기에서 이수 좋지 않을까요? 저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달라고 하려고 그랬거든요. 여기 못 가니까 가운데로 올 거고, 이거 괜찮은 수였던 것 같은데 여기 밀고 뭐 이런 수 있는데요. 그냥 옆으로 가서 오히려 마장이 나오면서 포가 잡히면서 이제 장기가 끝이 났죠. 양쪽에 걸렸어요, 포랑. 만약에 이렇게 했으면은 그냥 저는 여기 잡았을 것 같습니다. 여길 잡으면 여길 잡고요. 여길 잡으면 이렇게 할 생각이었는데 그냥 병을 잡으면서 이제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 네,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